오늘 우리를 눈뜨게 하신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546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에스라 10장 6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 10장 6절부터 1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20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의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이 귀한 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냄으로 주님께 기쁨 드리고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김창민 권사님과 김만 권사님은 조금씩 호전되고 있습니다. 또 김만 권사님 이제 일반 병실로 옮기셨고, 좋아지겠죠. 좋아질 거라 믿습니다. 계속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간절히 기도해 주셔서 속히 회복되어 태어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방 여인과 통혼함으로, 그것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저 이 외국인 여성과 결혼하는 것이 뭐가 문제가 되느냐, 그 차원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오늘날 이 국제결혼과는 차원이 다른, 그러니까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으면서 이방의 신을 섬기게 되는 그 옛날 솔로몬 때의 그 죄의 온상이 되었던 그걸 이제 에스라가 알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에스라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지만 이 백성들의 죄가 나의 죄다, 우리의 죄다 라고 하는 그 인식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회개의 기도를 드렸고, 지도자인 에스라가 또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제사장이라고 표현했는데, 지도자인 에스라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 기도하니 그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 그것이 크게 감동이 되어서 그러면 우리가 끊겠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함께 살았던 아내와 아내들과 또 거기서부터 나온 이 자녀들을 끊어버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지만 우리가 결단하겠습니다. 이렇게 맹세를 했어요. 이제 그것이 어제 말씀이었는데 맹세한 뒤에 에스라가 여전히 기도하러 따로 들어간 겁니다. 근데 오늘의 기도는 어제 그제 했던 기도보다 더 간절한 기도예요. 음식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으며 금식 기도를 하는 겁니다. 사실 에스라의 이 금식 기도가 처음은 아니죠. 이제 이 페르시아에서 2차 귀환자들을 아하와 강가에 불러 모은 다음에 거기서 금식 기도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넉 달을 걸리는 짧지 않은 이 길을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라고 하는 그 금식 기도였거든요. 보통의 금식 기도는 음식은 먹지 않아도 물은 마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만 오늘 에스라는 물도 마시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만큼 간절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 그 간구하는 그러한 그 모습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금식 기도 후에 에스라는 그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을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하는 소집령을 내립니다. 3일 안에 모이지 않으면 너희들의 재산을 다 몰수하고 우리의 이 모임에서 추방시켜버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언을 합니다. 그만큼 이 일은 한 달 안에 와라, 몇 달 안에 와라 이런 것이 아니라 3일 안에 와라. 그만큼 이 일은 어영부영 대충대충 넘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왕 결단했을 때에, 그렇죠, 사람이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시일이 지나면서 집에 가서 그 이방의 아내를 보고 또 자녀를 보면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결심했을 때에 바로 그것을 실천해라. 3일 안에 돌아 올라와라. 에스라의 명령에 모든 유다 사람들이 3일 안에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모인 백성들 앞에서 에스라가 다시금 그들의 죄를 낱낱이 아주 소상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냥 우리 생각에는 죄 지은 자들 다 모였잖아요. 그러면 아유, 그래도 다들 3일 안에 왔네, 수고들 했어요. 자, 우리 회개 기도합시다. 뭐 이렇게 지나갈 수 있었지만 에스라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당신들의 죄가 무엇인지 아느냐? 너희들이 이방 여인을 데려다가 통혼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범죄한 것 아니냐? 아주 꼬치꼬치 구체적으로 그 죄를 지적을 하는 거예요. 왜 지적을 합니까? 회개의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그 모든 것들을 끊어버릴 때에 아주 구체적으로 그 죄를 고백하고 구체적으로 그 일들을 행하도록 지금 에스라는 그렇게 지적을 하는 거예요. 에스라의 이 명령에 백성들은 순종할 것을 선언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수가 너무 많고 지금 비가 내리니 우리 사이에 이제 방백들을 세워주셔서 우리 이 지역마다 지도자를 세워주셔서 그 지도자로 하여금 우리가 이 일들을 온전히, 그러니까 이 아내와 자녀들을 끊어버리는 일들을 온전히 행할 수 있도록 지도자를 세워주십시오. 그리고 제사장들과 또 우리 이 장로들과 재판장들과 그 장로들과 함께 우리가 오겠습니다라고 하는 다짐을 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 살짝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일부 반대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에스라의 이 선언에 대해서 반대한 거냐? 그건 아니고 지금 이야기했던 이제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우리 숫자가 많으니 지금 당장 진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시일이 좀 걸릴 것 같으니 방백들을 세우고 뭐 이렇게 진행하면 어떻습니까? 라고 이 백성들이 제안한 것에 대해서 반대했다는 거지 에스라의 이 선언에 대해 반대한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의견을 달리하는 사람들이 있긴 했지만 별 문제 없이 이 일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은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약속한 대로 실천을 하게 돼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야, 참 쉽지 않은 일인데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되고 있구나 알 수 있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이 모든 일이 이렇게 뭐 일부 의견을 달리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그 일이 이렇게 속히 진행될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에스라의 금식 기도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지만 에스라의 금식 기도로 인하여서 그것이 백성들 마음에 큰 감동을 주고 또 도전을 주고 신앙을 회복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백성들 마음속에 불러일으키게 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기도의 힘은 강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18절부터 끝절까지는 읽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이방 여인과 통혼한 사람들의 명단이 여기 소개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에스라서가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 주부터는 느헤미야를 들어가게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에 문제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한 마음으로 우리가 다짐하고, 다짐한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실천할 때에 회개하겠습니다, 내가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삶의 온전한 변화가 있어질 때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모든 신앙들이, 믿음들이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히 아뢰시고 기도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결심한 대로 다짐한 대로 행하십시오. 끊어야 할 것을 과감히 끊어버리십시오. 아쉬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끊어버리십시오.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 회복된 신앙으로 우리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에스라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또 도전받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백성들이 다짐했을 때에, 맹세했을 때에 에스라는 마음을 놓은 것이 아니라 더욱더 간절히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또 그 모든 일들을 신속히 처리함으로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막을 수 있었고, 또 백성들 역시 그 지도자의 간절한 기도와 리더십에 따라서 백성들이 따라갈 때에, 아멘으로 순종할 때에, 그 결단하고 그것을 실천할 때에 비로소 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신앙이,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 앞에 더욱더 엎드리게 하여 주옵시고, 그 영적 지도자의 지도에 순종하며 따라가며 더욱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짐하고 결단했던 그 모든 것들 삶 가운데에 온전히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지켜냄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는, 그래서 우리 모든 신앙들이, 믿음들이 회복되어지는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만 권사님, 김창민 권사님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재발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깨끗이 온전히 치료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주님의 일에 앞장서며 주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귀한 당신의 백성들로 삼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저녁에 금요기도회로 함께 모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또 말씀 가운데 은혜 받는 복된 자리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